멋진 헤딩골.
정말 네, 이마에 정확하게 맞힌 멋진 헤딩골입니다. 야, 정말 코너킥 훈련이 잘 되어 있는 팀이네요. 각본대로 만들어진 득점입니다.
디에고 포를란
자, 돌파가 됩니다. 찬스입니다.
보입니다. 슛 들어갔어요. 웨인 루니 또 한 번 골 기록합니다. 멀티골을 기록하는군요.
네, 아, 앞서가는 골이 터졌기 때문에 이제 경기 운영하기가 한결 편안해졌죠.
오늘 경기 완전히 한쪽으로 기운 가운데 진행됩니다. 추가 시간 삼 분이 주어집니다. 수비 뚫어냅니다. 속공입니다. 회심의 슈팅 시도 포를란. 하지만 막히고 맙니다.
와, 이거는 정말 키퍼가 잘했네요.
네,
아, 정말 듬직한 키퍼의 듬직한 선방입니다.
하프타임 휘슬입니다. 이제 후반전이 시작되겠습니다. 전반전은 일방적인 흐름이었는데요. 후반전의 분위기 반전을 만들어낼 수 있을지 궁금합니다. 가르나초. 자, 웨인 루니, 아자르, 에덴 아자르 특유의 드리블, 수비수들을 굉장히 힘들게 만듭니다.
맞습니다. 정말 테크닉이 화려하고 무에서 유를 창출할 수 있는 그런 윙포워드죠.
라 박스 안쪽 공 떨어졌습니다. 결정적 기회! 키퍼 멋진 다이빙!
아, 정말 이 키퍼가 얼마나 대단한 키퍼인지를 잘 보여준 장면이에요. 네, 바로 이거죠. 정확히 헤딩 타이밍을 잡고 있었습니다.
자, 이 장면은 이번 주 내내 하이라이트로 나가겠습니다. 아주 멋진 골이군요. 야, 이렇게 위치를 잘 잡았기 때문에 아주 멋진 헤딩골이 나올 수 있었던 거죠. 현재 점수는 삼 대 일입니다. 말라시아입니다. 마테오 다르미안. 자, 포를란 결정력 있는 선수예요. 박지성 공 받습니다. 다음은 누굴까요? 찬스죠. 클래스를 입증합니다. 디에고 포를란.
아, 역시 포를란다운 결정력입니다. 확실합니다.
골키퍼가 너무 흔들리는데요. 지금이라면 사실 정상적인 골키퍼는 막아줘야 됩니다. 아쉽습니다. 오늘 one side 게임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잘 끊었어요. 태클 좋습니다. 오펜다, 도니 반더베이크, 웨인 루니. 주심에게 적발됩니다.
아, 그렇습니다.
반칙입니다.
주심 단호하고요.
프리킥 직접 슈팅! 아, 살짝 벗어납니다. 지금 프리킥 위치가 아주 좋았는데 아쉽군요.
그렇습니다. 정말 아쉽네요. 지금 가까운 위치였기 때문에 프리킥 득점 확률이 상당히 높았거든요. 아쉬운 기회였습니다.
아자르 움직입니다. 간파했어요. 끊어냅니다.
아, 이 저런 인터셉트는 팀 분위기를 바꿀 수 있거든요.
줄 곳을 찾는 더브라이너. 틸레만스 움직입니다. 자, 선수들이 자존심을 회복하기 위해 한번 때려봤는데요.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뭐 슈팅이 좀 빗맞을 수도 있죠. 어, 다음 기회를 꼭 살렸으면 좋겠습니다.
반더베이크. 판단 좋았습니다. 열렸습니다. 어렵지 않게 막아내는 골키퍼입니다. 루니가 움직입니다. 터치가 좋지 못했어요. 실책. 공 잡는 반더베이크. 연결받습니다. 다르미안. 마테오 다르미안 풀백도 가능하고 역시 센터백으로도 뛸 수 있는 멀티 자원입니다.
그렇죠. 어, 그만큼 수비 밸런스가 상당히 좋은 풀백이라고 볼 수 있겠죠. 어, 그러면서 또 태클 능력이나 전체적인 어떤 수비 시의 위치 선정도 상당히 좋은 선수입니다.
멋진 기술입니다. 로빙 패스. 아, 좋은 위치에서 프리킥이 주어집니다.
네, 상당히 좋은 위치죠. 어, 골을 노려볼 수 있는 프리킥 찬스입니다.
직접 슈팅!
자, 이거.
아, 이번에 프리킥은 수비벽에 맞고 나옵니다. 전방에서 태클로 공을 얻어냅니다.